네, 그러면 제이 유형 어, 회귀 문제 하나 예시 풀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scikit-learn에 있는 당뇨병 데이터인데요. 어, 한번 같이 볼게요. 당뇨 진척 정도에 대해서 얼마나 진척이 됐는지를 예측하는 문제입니다. 데이터 분석 순서는 동일합니다. 저희가 다섯 가지 크게 라이브러리 및 데이터 확인, 데이터 탐색, 데이터 전처리 및 분리, 모델링 및 성능평가, 예측값 제출 순서로 이루어지죠. 첫 번째 라이브러리 및 데이터 확인입니다. 우리가 불러와야 될 그 라이브러리, 필수 라이브러리는 pandas와 numpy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scikit-learn에 있는 dataset이기 때문에 어, 불러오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걸 실제 그 체험 환경에서 데이터를 그대로 이 부분을 복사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어, 근데 추가 사항이라고 하면 제가 이 데이터 만들 때 column에다가 요 cust 아이디라고 하는 걸 추가해 놨거든요. 요거는 뒤에서 좀 전처리할 때 사용을 좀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복사하셔가지고 쭉 복사하셔서 체험 환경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사항은 중복사항이기 때문에 네, 넘어가겠습니다. X 대문자로 쓰라는 거, 그리고 네, 요 X뿐만 아니라 모든 그 변수명은 소문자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요거는 이제 scikit-learn에 있는 당뇨병 데이터고요. <clears throat> 당뇨병 환자의 질병 진행 정도를 예측해 보는 겁니다. 데이터의 결측치, 이상치, 변수들에 대해서 전처리를 해보고 회귀 모델을 사용해서 R square 값, 그리고 엠에스이 값을 산출하면 되는 문제고요. 제출은 cust 아이디, 타겟 변수를 가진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제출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데이터 설명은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네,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 개의 독립 변수 그리고 한 개의 이제 종속 변수가 있는 거죠. 요게 일 년이 지난 뒤에 당뇨가 얼마나 진척됐는지를 예, 어, 나타내주는 지표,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데이터 탐색입니다. 데이터 탐색은 음, train test, 그리고 여기 xtrain, xtest, ytrain에 대해서 shape 함수로 행과 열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그리고 초기 데이터, head 함수 써가지고 확인을 했었죠. 필요한 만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 앞에 head 안에 들어가는 숫자에 따라서 출력해주는 그 행의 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여기 이제 cust 아이디라고 하는 거를 제가 추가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info 함수 써서 데이터 타입, 그러니까 변수명과 데이터 타입이 잘 매칭이 되는지를, 그리고 결측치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라고 했죠. 예를 들면 age라고 하는 거는 숫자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게 float 형태로 되어 있긴 한데 뭐 float이나 아니면 int 형태로 되어 있어야겠죠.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어, 됐죠. 요 이제 성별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아마 숫자 형태로 주어져 있을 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주어졌네요. 음, 이거는 데이터를 아마 scaling 해가지고 넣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실제 이제 시험에서 문제가 나온다면 이게 이제 범주형 데이터로 나오겠죠. 그런 거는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X train 데이터를 먼저 보면 삼백오십삼 개의 행이 있고 그리고 열한 개의 열이 있어요. 아, 네. 제가 아까 잘못 말씀드렸는데, 아, 맞네요. 잘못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제가 cust 아이디를 추가했기 때문에 원래 데이터에는 이제 열 개에 대한 변수가 있는 거고요. cust 아이디는 제가 추가해서 총 열한 개의 열이 있는 겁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테스트 세트도 마찬가지로 cust 아이디 추가해서 열한 개의 열이 있죠. 그리고 여기 y train 같은 경우도 cust 아이디 타겟 값 여기 같이 있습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냥 우리가 y train이라고 해서 타겟 값만 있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cust 아이디, 뭔가 이제 다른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석할 때는 이 타겟 변수만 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변수명을 어 이제 데이터 프레임 한 다음에 타겟으로 딱 지정을 해야겠죠. 뒤에서 한번 같이 볼게요. 다음은 이제 describe 함수 써가지고 xtrain과 xtest의 기초 통계량을 잘 비교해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떤 의미냐면 이건 지금 사실 scaling이 다 돼 있어 가지고 추가로 확인할 부분은 거의 없는데 제가 이제 기본적인 문제를 문제부터 조금 어려운 문제까지 풀 거기 때문에 해당 문제는 일단 기본적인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age라고 하는 그 어떤 분포, 데이터의 분포가 보면은 지금 다시 지금은 사실 다 scaling 돼 가지고 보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요 데이터가 min max 값은 train 데이터일 때, 테스트 데이터일 때 어떻게 되는지, max 값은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요거 넘어갈게요. 이 데이터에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Y 데이터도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살펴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Y 데이터, Y train 데이터를 보면 이제 cust 아이디, 타겟이라고 하는 변수 두 개가 저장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Y 데이터를 이제 Y 데이터가 연속형 데이터이다 보니까 원래 분류형 분류 모델에서는 이게 아마 value count라고 해서 각각의 클래스가 어떤 비율로 있는지, 몇 개가 있는지를 확인을 했었는데 Y 데이터가 연속형 데이터이다 보니까 describe 함수로 써서 기초 통계량을 확인을 하는 거죠. cust 아이디는 사실 어떤 그 이제 환자의 아이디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뭐 카운트는 뭐 데이터가 삼백오십삼 개 있습니다. 이건 뭐, 어, 유, 유의한 뭐 변, 그 숫자이지만 mean, 뭐 이렇게 표준 편차 이런 건 사실 무의미하죠. 환자의 아이디를 가지고 뭐 기초 통계량을 내는 건 무의미하고 이 부분은 사실 무시하셔도 되고요. 밑에 있는 거 타겟 값에 대한 기초 통계량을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평균이 한 백오십삼 정도 되고 최소값이 삼십칠에서 max 값이 한 삼백사십육 정도 되는구나. 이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데이터 전처리 및 분리입니다. 저희가 데이터 전처리할 때 크게 세 가지 보라고 했죠. 결측치, 이상치, 변수에 대해서 처리해라. 문제를 지금 제 이, 이 유형에 대해서 제가 한 다섯 가지 정도를 만들어 놨는데 다 동일합니다. 결측치, 이상치, 변수 처리를 하시면 돼요. 결측치 확인은 이제 isnull 점 sum 요걸로 확인을 해서 프린트 함수 찍으면 되고요. 다행히 해당 데이터에는 지금 결측치가 없습니다. 이 부분 넘어갈게요. 실제로 결측치가 있다고 하면 요 drop 엔에이를 써서 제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결측치에 대해서 평균값, 중앙값, 최빈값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겠죠. 어, 변수 이제 중앙값으로 대체한다고 하면 median값, 평균값은 mean으로 하고 최빈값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드로 대체를 한다고 했었죠. 모드, 점 모드 하면 되죠. 그래서 어 이제 fillna 함수 써가지고 여기 대체할 값을 넣어서 평균값으로 대체한다고 하면 평균값을 구해서 어떤 변수에 넣어 놓은 다음에 그 변수를 여기 fillna 함수에 넣으면 되는 거죠. 그죠? 이상치, 데, 이상치 데이터도 아까 이제 info describe 함수 써가지고 뭔가 어, 기초 통계량에서 이상한 값이 확인이 되면 이걸로 대체를 하시면 돼요. 혹은 범주형 데이터라고 하면 뭔가 있어야 논리적으로 이제 있으면 안 될 데이터들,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 이런 걸로 대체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상치 대체하는 거 np where 함수 써가지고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 변수 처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변수를 제거한다든지 아니면 파생 변수를 추가한다든지, 그리고 어, 문자형 데이터가 이제 어떤 변수 안에 문자형 데이터가 있으면 우리가 one-hot encoding으로 가변수 처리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다른 예제에서. 근데 현재는 어 이제 뭐 추가로 뭐 파생 변수 추가하는 건 없고 아까 cust 아이디라고 하는 변수가 하나 있어서 이 함수 써가지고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cust 아이디 같은 경우는 실제로 분석할 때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되는 데이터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요건 이제 불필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는데, 나중에 우리가 아까 문제에서 보면 제출 형식이 cust 아이디와 타겟 값, 예측된 타겟 값을 제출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테스트 데이터에 있는 cust 아이디를 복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 테스트에 있는 이 X 데이터를 넣었을 때 나오는 예측값이 우리가 제출을 할 데이터인데 그 제출하는 데이터가 어, 기준, 기준이 뭐냐면 이 customer의 아이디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X테스트의 데이터가 있는데 아까 위에서 보시면 쭉 다시 올라가서 위에서 보시면 head 함수 썼을 때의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제 테스트 데이터거든요. 어, 우리가 여기 요 값은 X 데이터란 말이에요. 이 값을 어떤 모델에 넣었을 때 나오는 예측값 Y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cust 아이디, 즉 customer의 그 아이디가 이백팔십 번인 그 고객이 있는데 이 환자라고 할게요. 환자. 이 환자의 어 일 년간의 당뇨 예측 정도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복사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이걸 복사를 해놓고 나머지 x들을 모델에 넣어봐서 x들을 모델에 넣어서 나오는 예측값을 요 cust id 옆에 이렇게 타겟 변수로 놔야 된다는 의미죠. 네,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cust 아이디라고 하는 걸 따로 복사를 해놓습니다. 이렇게 카피 함수 써가지고 xtest에 있는 cust id 변수를 카피해서 cust 아이디라고 하는 거에다가 미리 담아 놓을게요. 나중에 이제 데이터 프레임 만들 때 이걸 불러와서 데이터 프레임을 같이 만들면 됩니다. 예측된 y 값이랑. 그리고 xtrain과 xtest에서는 이 변수를 빼야 되죠. cust id 변수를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drop 함수 써가지고 제거를 해놓고 나중에 모델링을 하면 되죠. 다음은 데이터 분리예요. 우리가 분리를 하는 거는 정말 시간이 없으면은 그냥 제가 train으로 모델을 학습한 다음에 예측된 y 값을 제출을 하라고 했죠. 요거는 우리가 사전에 validation으로 한번 분리를 해 놓은 다음에 성능 평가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성능 평가를 해본다는 게 거의 목적이 우리가 실제로 예측된 y 값을 제출을 했을 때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올지를 가늠을 해보고 내가 혹시나 뭔가 코딩이 잘못돼서 다른 예측값, 뭔가 이상한 예측값을 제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전에 검증을 하는 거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은 내가 이 검증용 데이터를 통해서 내가 만약에 hyper parameter까지 튜닝을 해서 좀 성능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hyper parameter를 튜닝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여러 이제 합격 후기나 이런 걸 보면 오히려 hyper parameter 튜닝을 해서 조금 더 모델 성능을 올렸더니 점수가 감점이 됐더라 라고 하는 글들도 있거든요. 이게 뭐 어떤 걸 의미하냐면 어, train 데이터를 과적합했다는 걸로 보실 수가 있어요. 과적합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 이제 채점하는 쪽에서 채점을 했을 때 오히려 일반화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결과를 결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random forest가 어느 정도 그 성능이 좋거든요. 그대로 제출을 하셔도 무방할 거라고 일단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검증용 세트로 분할을 하죠. train test split이라는 함수로 분할을 하죠. 이렇게 넣어줄 때는 이렇게 넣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옆에가 잘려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넣는 거죠. 어, 근데 강사님, 여기 stratify가 없는데 왜 안 넣어주죠? 라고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분류 모델에서 넣는 거예요. 어, 이제 연속형 데이터에서는 그걸 넣으면 에러가 날 겁니다. 왜냐하면 층화 샘플링 할 게 없어요. 어떤 걸 층화 샘플링 해야 되죠? 클래스가 지금 분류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연속형 데이터이기 때문에 stratify 옵션은 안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분리를 하고 나면 train 데이터와 validation 세트가 이렇게 나뉘게 되고요. 프린트 함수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잘 나뉘어졌는지. 여기 이제 사이즈가 영 점 이, 그러니까 validation 세트가 이십 퍼센트가 되게끔 분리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가 팔십 퍼센트가 올 거고 여기가 이십 퍼센트가 올 겁니다. 네, 네 배 하면 얼추 맞죠. 모델링, 어, 다섯 배를 해놔야 되죠? 네 배 맞죠? 그죠? 팔 대 이로 나왔으니까. 네 번째는 모델링 및 성능 평가입니다. 우리는 random forest 모델 사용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 scikit-learn에 random forest는 이제 앙상블이라고 하는 거기에 들어가 있고요. Random forest regressor죠. 회귀이기 때문에 regressor라고 쓰셔야 됩니다. 분류 모델은 classifier라고 쓰셔야 되고요. 모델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불러와서요. 어, 지금 random seed를 이렇게 줘도 돼요. random state를 이렇게 주면 분석 결과가 계속 동일할 겁니다. 랜덤이긴 하지만 랜덤을 제가 고정시켜 놓는 어떤 그런 이제 코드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모델을 불러온 다음에 모델에다가 fit을 하죠. train 데이터를 학습을 하는 겁니다. 학습을 하고 모델이 이제 학습이 됐을 거예요. 그럼 학습된 모델에다가 predict 함수 써가지고 뭘 넣죠? 예측된 y 값을 구하는데 현재는 validation 세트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validation 세트에 x 데이터가 옵니다. 이렇게 예측을 하면 어 이제 예측된 y 값이 나올 텐데 요거는 validation에 대한 예측 값이죠. 그래서 validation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면 모델 성능 평가를 이제 여기 보, 보시면은 회귀, 회귀의 성능 평가는 여기 앞에는 똑같아요. 분류랑 sklearn, scikit-learn에 있는 매트릭스에서 불러와서 import를 mean square error, 엠에스이죠. 그거랑 알투 score, 이게 이제 알제곱인데 그대로 쓰시면 돼요. mean square error하고 파이썬에서는 왼쪽이 실제값, 오른쪽이 예측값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함수에 넣으면은 요걸 그냥 엠에스이라고 하는 변수에 담는 거예요. 그리고 알투 score라는 함수에 실제값, 예측값 들어가서 요거는 그냥 알투에다가 담을게요. 본인이 편하신 변수로 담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프린트 함수 치시면 되죠. 프린트 함수에 우리가 아까 위에 저장해놨던 엠에스이를 하면 이천오백육십삼이라는 값이 나오고 알투, 알제곱, 이제 R square는 요 영 점 오이, 오 정도 나오네요. 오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아마 이게 데이터가 원래 당뇨병 데이터가 성능이 조금 안 나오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알투 score를 보고 어? 성능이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좀 뭔가 hyperparameter tuning을 해가지고 성능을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했을 수도 있는데, 과거에 이제 기출들을 보면 이 상태로 그냥 제출을 해도 만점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원래 데이터가 어 이제 뭔가 이제 더 좋은 모델을 쓰지 않아도 어느 정도 요 정도가 그냥 baseline이라고 보시면 돼요. 성능이. Random forest 써서도 아, 그냥 이 정도 나오는 dataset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밑에 이제 알엠에스이가 있는데 알엠에스이는 따로 이제 함수 구하는 게 없거든요. 근데 이 알엠에스이가 뭐죠? 엠에스이에다가 그냥 루트 씌운 거예요. 엠에스이에다가 요 곱하기 곱하기 하면은 어 이제 제곱, 제곱승으로 이제 뭐 승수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영 점 오는 이분의 일 승이죠. 이분의 일 승이 루트기 때문에 엠에스이에다가 이분의 일 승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루트 씌워주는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냥 알엠에스이에다가 담으면 print RMSE 하면 되죠. 그죠? 반대로 요거를 제곱해 보면 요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 값. 네, 이렇게 해서 성능평가 한번 해보고요. 예측값 제출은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X test, 즉 테스트 데이터를 넣은 모델에 테스트 데이터를 넣었을 때 나온 예측값을 제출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실기시험에서 나오, 이렇게 가이드해주는, 지시해주는 이 코드를 잘 보셔야 돼요. 이대로 제출을 안 하면 감점이 있기 때문에 꼭 형식을 지키셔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형식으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문제를 꼭 잘 살펴보시고 코드 창에 있는 이 코드를 잘 한번 보세요. 모델을 사용해서 이제 테스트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해볼게요. 모델에다가 이번에는 테스트 데이터를 넣어요. X test를 넣으면 Y result, 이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제출해야 되는 Y 값이죠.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데 cust 아이디라고 하는, 여기도 중요해요. 이것도 이제 어, 거기서 이제 지정하는 변수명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꼭 이렇지가 않습니다. 문제에 주어진 걸 꼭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게끔 제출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아까 복사해 놓은 어, X 테스트 데이터에 있는 cust 아이디 변수에 있는 걸 그대로 여기다 넣으면 아까 이백팔십으로 시작했었죠. 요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이백팔십 번 환자의 예측값을 우리가 여기다 넣는 거죠. 사백십이 번 환자의 여기 예측값, 일 년 뒤에 당뇨 진행 정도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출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양식으로 제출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팁인데 제출을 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하시면 이걸 실제로 거기서도 데이터를 불러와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저장이 될 거지만 pd 점 read underbar csv 파일 한다, csv 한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저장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대로 이렇게 불러오세요. 이렇게 불러와서 head 함수 쳐보시면 내가 제출을 제대로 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